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환경, 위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분이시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기도할 기회를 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전도할 기회를 주시고, 사명을 감당할 기회를 주시고, 충성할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시대마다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환난과 시련 속에서 영웅을 만들어내고 탁월하게 쓰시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제자들 중 둘을 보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는 거예요.
아멘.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아멘.
주님이 뭐예요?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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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부름 받은 사람은 많지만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오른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위대한 역사가 토인비는 일찍이 인간의 역사는 많은 사람에 의하여 진보하고 발전한 것이 아니라 창조적인 소수의 신령과 용기를 가진 사람들에 통해서 움직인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열두 지파를 택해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보냈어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절망적인 보고를 했어요. 악평하면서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고 아낙자손같이 그가 창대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절망적인 보고를 했죠. 그래서 일 절에 뭐냐면은 새 번역 성경에는 온 회중이 소리 높여 아우성쳤다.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다. 우리는 이제 죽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오 절 말씀 보세요. 오 절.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 앞에서 어떻게 했어요? 엎드렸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앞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밤새도록 데모하고 통곡하면서 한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할 때 백성들을 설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뭐예요? 엎드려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마음의 불신앙의 생각이 우리를 이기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단독 회담을 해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는 사람만이 창조적인 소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라고 별명이 붙어 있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백성들을 죄악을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달라고
아멘. 아멘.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여.
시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얼마나 힘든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아멘.
그것을 만들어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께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하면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줘요.
아멘.
응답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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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가 부족하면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생각 속에 빠져들어가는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되는 일도 없고 해도 좋은 결과를 이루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 계속 뭐예요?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아멘.
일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그리고 모든 역사, 만물을 하나님의 주권 안에 다 계획 가운데 성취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할렐루야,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에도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낫게 하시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오 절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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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불의한 자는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면은 할렐루야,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라는 거, 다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생각은 높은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가장 낮은 거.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아멘. 할렐루야.
기도의 거장인 캐더린 마짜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기도학교에 입학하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할 때 이렇게 답을 쓰라. 첫 번째 질문을 하는 겁니다. 내게 꼭 필요한 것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러면은 예, 있습니다. 이렇게 답을 쓰면 된다. 두 번째, 필요한 것을 내 힘으로 도무지 얻을 수가 없느냐? 이렇게 질문하면 뭐예요? 예, 그렇게 질문에 답, 답을 해야겠죠? 예, 그렇게 느낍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 답안지를 들고 당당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그러면 응답을 받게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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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야고보 기자도 그런 말을 했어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럼 어떻게 해요? 저요. 그렇게 손을 들여야지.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손 안 드시네. 그렇게 너희 중에 고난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아멘.
고난 당한다는 것은 기도하라고 하나님 신호를 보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러면 빨리 손 들어야지. 할렐루야. 그는 찬송하라.
아멘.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러면 장로들을 이제 초청해가지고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
아멘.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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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는 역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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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그래서 엘리야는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다른 것이 있다면은 간절히 하나님 앞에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예요? 하늘문을 닫아버리잖아. 아멘.
아멘.
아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까 사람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래서 따라해보다. 다시 기도하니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기도, 서로 기도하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간절히 기도하고.
아멘.
어제 기도했으면 오늘 어떻게 해요? 다시 기도해야지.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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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무시로 성령 깨어 기도하는 사람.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쓰시는 소수의 사람은 신령한 영적인 눈을 가진 자를 쓰시는 거예요. 육 절 칠 절에 그렇게 말했잖아요. 여호수아 갈렙을 보십시오. 보는 이 아주 탁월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기들이 옷을 짓고, 응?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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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눈이 탁월했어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삼키는 멸망의 땅으로 보았지만은 여호수아 갈렙은 뭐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이라.
아멘.
약속의 땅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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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령한 눈이 확 열려버린 거예요.
아멘.
훌륭한 생각은, 훌륭한 사람들은 생각이 다른 거예요.
아멘.
박정희 대통령이 중동에 인전 건설 붐이 일어났을 때 건설부 공무원을 인전 파견해가지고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이 공무원이 조사를 해보고 보고하기를 중동은 더워서 일할 수가 없고 있는 건 사막의 모래뿐이며 물도 없더라고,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정주영 씨를 보낸 거예요. 중동을 다녀온 정주영은 덥긴 하지만은 낮에 자고 시원한 밤에 일하면 되고, 건설 자재인 모래와 자갈이 막 쫙 깔려 있으니까 물만 실어 오면 되고, 중동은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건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동 바람이 불어가지고 할렐루야, 여러 건설사들이 진출해가지고 어마어마한 그런 돈을 벌어오게 되고, 할렐루야, 경제가 호황을 이루는 거예요.
아멘. 아멘.
눈이 뭐예요? 보배라는 거예요.
아멘.
사람 보기에 가치가 없어도 가치를 발견하면은요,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은 거예요. 유대인들은 세계 인구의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은 우수한 글로벌 리더들을 양성했습니다. 그래서 노벨상 수상자가 삼십 퍼센트를, 미국의 아이비리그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세계 오백 대 기업의 경영진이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게 다 뭐냐면은 조상들로부터 하나님의 지혜를 배웠기 때문에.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의 제자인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되느니라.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는 거예요.
아멘.
때로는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도 하고 의로 바로 교육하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아멘. 아멘.
그래도 우리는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되고, 그래야 영의 눈이 활짝 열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영적인 통찰력이 중요한 거예요. 성령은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는 영.
아멘. 아멘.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이시고 능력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 지혜를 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쓰시는 소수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진 자를 쓰시는 거예요. 팔 절에 뭐라고 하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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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긍정적인 믿음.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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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나오죠. 거기에도 두 제자의 행동이 이제 대조적으로 나옵니다. 빌립은 뭐냐면은, 예? 이 많은 사람을 먹이기 위해서는 뭐냐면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아주 머리가 비상해요. 계산적으로. 근데 안드레는 뭐냐면 뭐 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한 소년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왔어요. 이것을 주님 앞에 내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냐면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그들이 원대로 주신 거야.
아멘.
아멘. 그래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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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의 정탐꾼들은 막 악평하고 막 원망하고 우리는 여기에서 다 죽게 됐다. 절망적인 보고를 했지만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고 표현했는데 밥이라는 거예요. 밥. 그들은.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을 가지고 나간 자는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갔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아멘.
할 수 있다는 사람이 일꾼이지 못한다는 사람은 일꾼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쓰시는 소수의 사람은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는 자를 쓰시는 거예요. 구절에 뭐라고 말했어요? 다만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아멘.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번역 개역 성경에는 뭐냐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도다.
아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의심 없이 백 퍼센트 믿고 절대 순종하는 자세가 돼요.
아멘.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명령하니까 무작정 떠나잖아요. 노아는 뭐냐면 하나님이 큰 배를 지어서 설계도까지 다 그려가지고 배를 만들라고 그랬잖아요. 그것도 산에서. 부담이 컸겠죠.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지라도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 거역하지 마세요.
아멘.
내가 못하면 남이라도 하게 거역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정주영 회장, 아까 고 정주영 회장 있잖아요.
아멘.
이 서산 간척지를 메꾸는데 길이가 육 미터예요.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마지막 이백칠십 미터가 뭐냐면은 오 톤 되는 바위 덩어리도 뭐냐면 초속 팔 미터의 속도로 들어가지고 다 날아가는 그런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건설사 세계 모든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도저히 불가능하다.
근데 우리 박주환 선교사님도 같이 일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분이 식견은 탁월하지. 다른 사람들 모두 다 아니다고 그러는데 그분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임자 한번 해봤어? 그래가지고 폐유 조선을 뭐냐면은 그 자리에 딱 믿고가지고 할렐루야 대성공을 거둔.
아멘. 아멘.
여러분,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지만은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다고 예수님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뭐냐면 눈으로 뭔가 뭐냐면 표적을 봐야 믿겠다는 거예요. 근데 헬라 사람은 지혜를 사랑했기 때문에, 지혜를 좋아했기 때문에 합리적인 이유로 설명하면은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표적이 없어도 납득이 가지 않아도 믿어야 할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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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인공지능 시대가 다가오고 있어요. 에이알 하나님을 삼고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고 컴퓨터에게 질문만 하면 다 풀어져. 그런 시대 속에 살아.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우리는 컴퓨터까지 다스리는 능력이 있어야 돼. 아멘. 주님은 세상에 오셔서 열두 제자를 기르셨지만은 마지막 순간에도 오로지 자기 혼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기까지
아멘.
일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모두가 아니라고 해도 나 혼자만이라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모두 주님을 본받고 항상 기도하고 신령한 영적인 눈이 뜨고 어떤 일에도 할 수 있다는 무슨 말이야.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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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은 창조적인 믿음의 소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